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인천 미추홀구 주안동에 위치한 내부 평형 삼십사 평형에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 신축 아파트 현장 촬영 나와봤는데요. 총 두 개 동의 십구 층 건물에 백삼십이 세대를 사용하는 분양 현장입니다. 주차 공간마저 지상 주차장과 지하 주차장까지 있기 때문에 각 세대당 백 퍼센트 이상 자주식 주차 자리까지도 확보가 됩니다. 주변 입지적으로도 일 호선 주안역을 초역세권, 도보권 거리 내에 위치한 구간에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주변에는 초중고부터 시작해서 재래시장, 대형마트, 병원까지도 전부 다 가까운 거리 내에 있고요. 분양가마저도 오늘 저희가 촬영하는 집 아파트 현장인데도 불구하고 삼억 극초반대부터 만나볼 수가 있고요. 더 나아가서 입주금 조건마저도 육천만 원만 있으면 나머지 담보 대출까지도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집은 실입주금이 좀 부족하더라도 합리적인 금액에 아파트 현장을 고집하셨다고 하면은 꼭 한번 보러 나오시는 거를 강력 추천드리고요. 저희가 오늘 촬영하는 호실이 중층을 촬영하다 보니까 앞에 건물이 막힘이 있을 수는 있어도 고층 이상 올라가면 앞에가 뻥 트인 전망까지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현장 전실 공간부터 빠르게 설명해 갈게요. 네, 안녕하세요. 보고싶은 집의 이동규 팀장입니다. 자, 오늘의 집도 전실 공간부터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좌측부터 비춰드리면은 키 큰 신발장 총 세 칸 들어가 있고요. 중앙에는 거울장으로 시공이 들어가 있습니다. 바닥 공간도 지금 하부 띄운 공간에 폴리싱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이 들어가 있고요. 안쪽 들어가서 거실 공간부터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의 집 내부 평형 삼십사 평형까지 나오는 아파트 구조 현장 촬영 나와봤는데 거실 가로 길이도 오 미터가 넘어가는 광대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고요. 반대쪽 아트 월 공간도 한번 비춰드리면은 광폭 포세린 타일을 활용했기 때문에 벽걸이 티비 사이즈 원하시는 대로 설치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천장에도 지금 개방감 있게 우물형 천장 잘 채택을 했고요. 시스템 에어컨까지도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바로 맞은편에는 이제 주방 공간이 위치해 있는데요. 오늘의 집 주방과 거실이 확실하게 주거 분리 현장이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앞쪽 공간부터 비춰드리면은 냉장고 자리도 폭넓게 들어가 있고 와이드한 싱크볼에 주부분들을 위한 홈비디오도 설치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한켠에는 창문까지도 있어서 환기하기에도 굉장히 좋아하실 만한 내용이 될 것 같고요. 삼 구 가스레인지까지도 잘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주방 옆에는 동선이 편한 세탁실마저도 폭넓게 들어가 있는데요. 안쪽에 수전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세탁옷이 이쪽에 배치하고 창문도 지금 와이드하게 크게끔 들어가 있기 때문에 빨래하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 맞춰서 천장에는 건조대까지도 설치가 잘 들어가 있고요. 사용 안 하실 때는 열고 닫고 할 수 있는 문까지도 시공이 잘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주방 이쪽 구간에는 따로 식탁을 둘 수 있을 자리가 나오는데요. 거기에 맞춰서 위에는 식탁등까지 잘 들어가 있고요. 사 인 이상 식탁을 둔다고 해도 크게 공간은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거실에 위치한 공용 욕실부터 설명 이어갈 건데요. 공용 욕실도 지금 반신욕하기 편한 욕조 잘 들어가 있고요. 세면대 변기 그리고 와이드한 거울장에 안쪽에는 매립형 수전으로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타일은 지금 포세린 타일 활용했기 때문에 관리하기에도 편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바로 우측에는 일 번 방이 위치했습니다. 자, 일 번 방 같은 경우에는 가로폭 열자 조금 안 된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방으로 쓰기에는 크게 공간감은 제한이 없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일 번 방 안쪽으로 해서 베란다 구간이 이쪽으로도 보실 수 있는 구간이 되는데 이 부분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옆에는 이 번 방이 위치했습니다. 이 번 방 같은 경우에는 안방이고요. 사이즈도 지금 사 미터까지 임박하는 큰 길이감이 나와서 안방의 구성은 잘 맞춘 것 같습니다. 천장에도 지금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요. 안방 욕실 같은 경우에도 세면대 변기, 젠다이 선반, 그리고 전면부에는 와이드한 거울장까지 잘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쪽 구간에는 따로 실외기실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안쪽 공간도 한번 비춰드리면은 사이즈가 제법 나오는 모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 구간에도 따로 짜투리용품이나 취미용품 두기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삼 번 방 비춰드릴 건데 삼 번 방은 전실에 들어왔을 때 오른쪽 구간에 위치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삼 번 방 같은 경우에도 일 번 방이랑 사이즈가 동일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서 방으로 쓰기에는 크게 또 제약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현장 이제 영상 마무리 앞서서 강조 포인트 전달해드릴까 하는데요. 우선은 내부 평형 삼십사 평형의 아파트형 구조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크기감도 확실하게 자리를 잘 잡은 것 같습니다. 거실 가로 길이도 지금 오 미터가 넘어가는 사이즈에 방 세 개도 전부 다 사이즈가 나쁘지가 않기 때문에 식구 많은 분들에게도 너무나 추천드릴 만한 매물이 될 것 같고요. 무엇보다 오늘의 집은 아파트 현장인데도 불구하고 금액대가 좋잖아요. 삼억 극초반대부터 만나볼 수가 있고 대출 업무적인 부분도 앞전에 얘기 드렸던 대로 아파트 대비했을 때 딱 육천만 원만 있으면은 나머지 전액 담보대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적은 입주자금으로 아파트 현장 보시길 원한다고 하면은 꼭 한번 보러 나오시는 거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저는 여기서 인사 마무리 드리고요. 조금 더 자세한 분양 정보는 우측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